자, 인문 플러스 과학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자, 참고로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번 풀어야 할 건데 문제들은 다 따로따로 찍어서 이제 선생님 조사한 거 맞춰갖고 올릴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어떤 반들은 뭐 몇 번 문제 안 오라고 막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일단 지문은 자체는 같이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앞부분을 살펴보면은 이제 우리가 뭔가를 이해를 해야 돼요. 뭐를 이해해야 되느냐? 여기서 어떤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연형상이랑 그 다음에 운행법칙. 자연형상이 맞아? 응, 맞군요. 못한 줄 알았어요. 자연형상과 운행법칙에 대한 인식은 세계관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러니까 자연을 관찰을 해서, 선생님 지금 여기가 좀 통증이 있어서 원래도 못 쓰는 글씨를 잘 더 못 써요. 좀만 이해해 주세요. 자, 가, 자연을 관찰을 해서 이거를 가지고 세계관을 만들었다라고 지금 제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세계의 지리적 중심을 중국으로 보는 화이론적 세계관, 즉, 자, 봐봐. 화이론이 먼저 있는 게 아니라 자연을 관찰한 뒤에 나오는 거예요. 그 둥근 하늘이 네모난 땅을 덮고 있다는 개천설. 자, 자연을 관찰했더니 사실 옛날에는 이렇게 보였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것으로부터 화이론이 유래가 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위의 내용을 또 잘 생각해 보잖아요. 지금 둥근 하늘이 네모난 땅 덮고 있으면 하늘은 이렇게 둥글고 땅은 이렇게 네모나다. 아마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겠지. 아마 이게 개천설일 것이다. 자, 화이론에서는 하늘의 중심 아래에 있는 땅을, 자, 하늘의 중심 아래에 있는 땅이 여기지, 그지? 화로요. 여기가 바로 뭐예요? 자기들, 중국이다 라고 지금 설명한 거죠. 그 다음에 네모난 땅의 귀퉁이를 주변 국가인 이, 요런 데 얘기하는 거지. 여기에 우리나라가 포함됐죠. 이 나쁜 새끼들 이거. 자, 다 안 쓸게요. 그래서 이에 대한 화의 우월성을 강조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봤을 때는 주변을 다 돌아보면 그냥 다 진짜 말 그대로 주변이에요. 더 멀리 안 가니까 옛날 사람들은. 그러니까 하늘은 또 보면 그냥 동그래. 이렇게 쭉 보면 이렇게 이렇게 또 돌아보면 동그랗게 느껴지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자기들이 가운데 있으니까 내가 짱이야! 이렇게 생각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봐봐. 개천설이 쇠퇴했으면 이제 뭐가 바뀐 거냐? 이 앞부분이 바뀐 거예요. 근데 아까 지문 속에서 뭐라 그랬냐면 세계관이라는 것은 자연 관찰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측이 가능한 건 어? 이게 바뀌었으니까 얘가 바뀌지 않을까 했는데 살펴보겠습니다. 자, 구형인 하늘인 천구가 땅을 둘러싸고 돈다는 혼천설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럼 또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서 이해를 해보면, 자, 뭐 땅은 네모난지 동그란 건지 모르겠지만 설명이 따로 없으니까 그냥 똑같이 네모나다고 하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갖고 얘가 이게 돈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보면. 자, 근데 이때도 화이론은 지속됐습니다. 자, 혼천설이라는 걸로 자연 관찰의 결과에 따른 학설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세계관은 여전히 화이론, 자기들이 잘났다 이건 거예요. 자, 계속 보면 혼천설에서 하늘은 땅 둘레를 회전하고 있지만 땅에 상하 구분이 있고 땅의 위쪽에만 사람이 있다, 그런 거죠. 여기서만 사람이 살고 밑에는 안 사니까 위가 좋은 거 아래가 나쁜 거, 이런 식으로 여전히 좋고 나쁨, 그리고 중심과 주변을 구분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십육 세기에 땅을 구로 생각하고 구의 모든 표면에 사람이 생각하, 산다고 생각하는 지구설이 서양에서 도입되자 화이론은 마찰을 빚었다. 즉 이제 드디어 어떻게 된 거냐면 또 바뀌어서 지구설, 그러면서 이제 요 부분에 마찰이 생기기 시작했다까지가 이 여기까지 내용인 거예요. 말이 좀 이상한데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설명을 해본 겁니다. 자, 그럼 이거를 지우고요. 다음 단락. 자, 중국에 들어온 서양 선교사들은 지구설을 전파하기 위해서 과학적인 설명과 철학적인 설명을 병행했습니다. 마테오 리치는 땅 위에서 북쪽으로 이동함에 따라 북극성을 올려다보는 각도인 북극고도가 일정하게 높아지고 남쪽으로 이동함에 따라 그 반대가 되는 남북 이 차 현상을 통해서 지구설을 설명했는데 과학적인 설명이죠. 그죠? 자, 실제로 우리가 상상하면 그렇습니다. 이게 지구의 사분의 일을 그린 거예요. 이게 하늘의 사분의 일을 그려봤습니다. 그럼 여기에 북극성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대략 여기 있는 사람이 북극을 봤을 때는 요런 높이겠지만, 사람을 좀 키, 키워볼까? 요런 높이겠지만 이쪽으로 가면 수직으로 봐야 되죠. 그럼 반대로 여기로 가면은요, 이제 안 보여요. 땅에 가리기 때문에. 그지? 이거를 지금 뭐라고 했냐면 남북 이 차 현상이다라고 설명한 겁니다. 자, 베이징에서 이 부분은 그냥 구체적인 숫자 설명인데 이 부분 좀 넘어갈게요. 자, 또한 그는 적도에서도 남쪽으로 내려가면 북극성은 안 보이고 밤하늘에선 이전에 볼 수 없던 별들이 생긴다. 자, 나머지 쪽 그려볼게요. 이쪽으로 가면 당연히 북극성은 볼 수가 없죠. 그리고 여기 하늘에 이런 별이 있다고 쳐볼게요. 여기 있던 친구는 막혀서 볼 수 없지만 얘는 볼 수 있잖아요. 그치? 이런 거를 가지고 지구설의 과학적인 근거를 댔다까지가 요 단락의 내용인 겁니다. 자, 그런데 또 한편 볼 것이 마테오 리치는 이런 현상을 근거로 평평하게 보이는 땅이 실제로는 둥글다. 그러니까 구형인데 원래는, 그러니까 우리, 우리 눈에는 평평하게 보이지만 원래는 구형이라는 거예요. 뭐 사실 이건 우리가 다 누구나 갖고 있는 배경 지식이죠. 워낙에 땅이 크고 넓으니까 우리 눈에는 평평한 것과 크게 구분이 안 된다라는 그런 설명이겠지. 자, 그런데 지구설의 논리적 귀결로 선교사들이 제시한 대척지 현상을 납득시키는 것은 쉽지 않았다. 즉, 우리가 남북 이 차 현상에 대해서는 그 납득이 됐어. 근데 왜 사람이 여기에도 서 있을 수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서 있을 수 있느냐, 이거는 설명이 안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뒤에 부분은 뭐 물이니 불이니 흙이니 막 이런 얘기를 나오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우리가 풀 문제들이랑 아주 직접적인 연관이 없어서 넘어갔다가 필요하면 다시 보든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얘는 왜 시꺼먼 화면이 나왔을까요? 다음 볼까요? 자, 지구설은 땅의 모든 곳이 대등하다는 것을 말하는 이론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등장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아까 다시 볼게요. 자, 아주 글씨도 막 그리고 있어, 국어 선생님이. 자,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자연을 관찰해서 이것으로부터 뭐가 나오는 거냐면 세계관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우리가 개천설 나오고 혼천설 나왔을 때, 자, 순서로 적어볼까요? 간단하게 줄였을게요. 개, 그 다음에 혼. 얘들은 전부 다 화, 이론을 어떻게 보면 뒷받침했던 거예요. 그런데 자, 지구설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까 지구설이 나오면서 이 화이론이 마찰이 생긴다고 했죠? 그게 바로 이 부분이죠. 과학적으로는 알겠어. 납득이 될 것 같거든? 물론 지구 대척설 빼고. 자, 그런데 땅의 모든 곳이 대등하다 그렇잖아요. 이거 중심이 어디 있습니까? 지표면에서는 우리가 중심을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왜? 구는 똑같은 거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당시 동아시아 사람들은 중국이 중심이고 중국이 짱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모두가 다 그렇다고 하면은 지리적인 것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중심이다라고 주장한 화이론의 근거가 깨져버린 거죠. 이해돼요? 따라서 여기서부터 이제 화이론이 이렇게 살짝 흐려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위기의식을 느낀 많은 학자들은 감정적인 비판을 쏟아냈지만 과학적 근거를 들어 지구설에 대응하는 학자도 있었대요. 즉, 화이론을 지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장홍경은 기존의 혼천설을 변형해서 남쪽으로 갈수록 북쪽 하늘의 별이 보이지 않게 되는 현상을 혼천설에서 설명하라고 했는데요. 어떻게 설명하는지 볼까요? 원반형의 땅을 천구의 중간 높이가 아니라 그보다 한참 아래쪽에 위치시켜서 천구 중에서 땅의 윗부분을 두르고 있는 부분을 백팔십 도보다 큰 이백칠십팔 도가 되겠습니다. 그림을 그려보면 이게 천구입니다, 여러분들. 이백팔십 도 가까이 되니까 대략 음, 이렇게 해서 한 여기에 이렇게 원반형의 땅을 그리면 되겠네요. 아까 혼천설 선생님 네모 그렸잖아요, 그지? 근데 여기서 지문에서는 지금 원반으로 바뀌었어요. 이게 더 맞는 설명이네요. 사실 몰랐던 게 아니라 아까 지문에서 그 설명이 안 나서 넘어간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이 이백칠십팔 도 안에 천구의 북극과 남극을 비스듬하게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천구의 북극은 물론 남극까지도 평평한 땅 위에서 보이게 했어요. 이런 얘기죠. 여기다가 남극. 비스듬하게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북극. 자, 이렇게 되면 여기에 중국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가면서 얘가 점점 높아지는 거 설명이 되고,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남극이 안 보이는 거를 뭐라고 설명했냐면요. 자, 남쪽 지방을 항해하면서 새롭게 봤다는 별들은 애초에 천구 안에 있었지만 지리적으로 멀리 있어서 안 보인다. 그렇죠. 우리 멀리 있는 거 잘 못 보잖아, 그지? 나름 생각해보면은 합당한 얘기인 것 같은 거예요. 참고로 여기는 남극 이 모양인데 어쨌든 그런 겁니다. <laughs> 자, 뭐 그래서 다시 멀리 있어서 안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실제로 뭐 들어보면은 그럴듯한 얘기잖아. 그럼 이게 맞으면 사실은 계속 화이론은 지켜지는 거지. 자, 근데 그 다음 볼게요. 반면 지구설을 옹호하는 동아시아 학자들이 있었어요. 즉, 지구설을 들어보니까 그럴듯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화이론을 믿고 싶은 사람은 혼천설을 변형해서 그렇게라도 사실은 좀 억지를 부리는 거죠. 하지만 나머지 받아들이고자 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은 대척지 현상의 인력 문제를 설명합니다. 특히 서양과학과 동양적 기를 융합해서 인력 문제에 체계적으로 접근한 것은 이익이랑 홍대용인데요. 이익은 하늘의 운동에 생긴 기의 회전이 땅을 떠받치는 힘이라고 보았다. 이런 거죠. 자, 여기서 이 천구가 이렇게 회전해요. 땅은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사실 이것도 땅을, 즉 지구를 중심으로 본 지구 중심적인 사고이긴 한데요. 이때 기의 회전이 땅을 떠받친다고 했잖아. 이런 거죠. 여기서 기가 이렇게 작용을 한다고 쳐볼게요. 그럼 얘들이 돌돌돌 돌아가면서 얘들이 계속 얘를 이렇게 받치고 밀어내지, 그지? 그죠? 그러니까 땅이 떠받쳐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더 구체적인 설명은 기회전에 의해서 사물이 떠말리다가 회전이 거의 없는 안정된 중심의 사물이 머무른다. 그러니까 이런 데는 회전을 세게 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는 회전을 거의 안 하고 있어서 이렇게 밀려 밀려서 안 하는 데까지 올라왔다라고 설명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익은 하늘의 회전이 없다면 땅은 아래로 떨어질 것이다 보았기 때문에 여전히 우주의 상하 구분이 있었다. 이 말인즉슨 우주의 상하 구분이 있다, 지리적인 차이가 있다. 따라서 화이론의 사실은 가까운 입장을 지금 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대용씨는 좀 달라요. 대드래곤 씨. 자, 하늘의 회전이 아니라 땅의 자전이라는 기제를 도입했습니다. 평평한 것처럼 보이는 땅의 허상을 깨뜨리려고 했습니다. 그는 회전하는 땅덩어리 주위에서 함께 회전하는 기가 우주의 고요한 허기와 마찰에서 땅덩어리로 모이는 힘이 형성되다. 무슨 말이냐? 일단 이 사람 땅이 둥그런 거 알고 있어요. 구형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평평하지 않, 평평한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얘가 회전을 하잖아요. 그럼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다른 기들이랑 마찰을 해요. 그럼 마찰을 했기 때문에 뭔가 땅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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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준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게 뭐랑 빗대면 좋을까? 사실 앞에랑 크게 다른 건 아닌데 앞에는 하늘이 도는 거고 땅이 도는 거죠. 이렇게 뒤에 돌아갖고 이렇게 얘랑 마찰하니까 마찰해서 이렇게 밀려갖고 이렇게 한데로 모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나아가 그는 우주의 공간적 외연을 확장해서 무한하다. 어머 세상에. 우주의 공간이 무한하다라는 것은 현대과학에서도 불과 수십 년 전에 밝혀냈는데 대단한 사람이네요. 그러니까 얘는 천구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냥 무한히 펼쳐진 곳이에요. 그래서 중심이 없다. 아주 중요한 설명이죠. 왜? 중심이 없다. 여기 있는 상하 구분이 없다. 아까 지리적인 특성을 가지고 뭘 봤었냐면, 그렇죠? 이거를 가지고 우리는 화이론의 근거를 삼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결국 하는 말이 뭐냐면, 자, 화가 이가 다를 바가 없다. 즉 화이일야, 즉 홍대용에 와서, 이 지문 속에서는 홍대용에 와서 화이론, 중국 중심의 사고에서 벗어나게 되었구나. 이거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지문이 지금 끝났네요. <laughs> 선생님이 좀 너무 빨리 설명하지 않았나 싶은데, 근데 내가 지문 정리하는 거 보면 알겠지만 항상 지문을 읽을 때는 여러분들이요, 보는 부분만 보면 안 되고요, 항상 앞뒤는 같이 있어야 돼요. 내가 앞부분에서 계속 설명했었죠. 자연을 관찰한 것이 세계관이다. 근데 자연의 관찰 결과 지리적인 특성이 있어서 세계관인 화이론이 나왔는데, 이거를 계속 유지하다가 지구설에 왔어요. 지구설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연 관찰에 대한 사실의 학설을 바꿔가면서 화이론을 지키다가 홍대용에 이르르면 자연 관찰에 대한 학설 자체가 바뀌면서 세계관조차 바뀌게 되었다. 이런 식의 내용 흐름이라는 거를 익히면서 문제를 보겠습니다.